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의 독일어 강사 김성희. 네, 오늘은 27강에서 29강까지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입니다.
제시카입니다.
저희가 일단 일반 동사에서 불규칙 동사들에 대해서 조금 배워봤고요. 삼각형 목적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충분히 복습하시고 나서 문제 풀어보시고 강의를 꼭 들어보세요. 자, 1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단어와 표현을 배열해서 문장을 만드는 건데요. 일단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이런 식으로 구조를 기억하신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세요. 일단 주어는 누가 될까요?
Du.
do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essen 동사가 원형이니까 바나나가 먹을 수는 없으니까 너가 먹어야 될 거고요.
<laughs>
동사는 네, 동사 원형은 essen이었지만 do랑 만나면서 isst 하고 변화했던 거고요.
Isst. 네.
목적어는
Die Banane.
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우리 아, 바나나 여성이구나, 바나나를 먹는구나, 여성 사격으로 쓰였구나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너는 그 바나나를 먹는다.
Du isst die Banane.
네, 2번 보겠습니다. helfen이라는 동사가 보이고요. 주어는 누구일까요?
Ihr.
네, 너희들은 이라는 주어에 맞는 동사 어미 변화가 바로 helft이죠.
네.
그 다음에 목적어는 den Kindern이 되겠네요.
Den Kindern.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것이 helfen 동사는 원래는 do하고 er s하고 만났을 때는 helfen 동사 원형에서 e가 e로 바뀌었었지만 ihr라는 주어에서는 규칙을 잘 지켜줬고요. 그 다음에 누구를 돕다가 아니라 독일어로는 누구에게 도움 주다여서 여기 복수 3격 정관사가 나왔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n이 붙은 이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복수가 3격으로 쓰면 명사 뒤에도 n 꼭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그 아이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뭘까요?
Ihr helft den Kindern.
네, 3번 보겠습니다. 동사는 vergessen인 것 같고요. 주어는 ich에 맞게 vergessen이라는 동사가 어미 변화했네요.
Ich vergesse das.
네, 목적어는 네, 나는 그것을 까먹는다, 잊어버린다 하면요.
Ich vergesse das.
네, 4번 보겠습니다. 주어가 역시나 ich인 것 같고요.
Ich
동사는 vergessen이고요.
vergesse
그 다음에 뭘 쓸까요? das를 먼저 쓸까요? nicht를 먼저 쓸까요?
das Butter.
네, das부터 쓰고요. nicht를 맨 뒤에다가 쓰면 되겠네요.
네.
그것을 까먹지 않는다. 동사와 문장 전체를 부정할 때 nicht 맨 뒤에다 쓰기로 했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잊지 않는다.
Ich vergesse das nicht.
네, 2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동사가 어떤 건지 나와 있고요. 얘네들을 주어에 맞게 어미 변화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마라고 불러놓고요. 나는 먹는다 그 바나나를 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ich가 주어일 때 essen 동사는 네, esse가 되고요.
Esse.
그랬더니 아마도 엄마가 Nein, 페터, 너 아니야. 그 다음에 너 이 빵을 먹어라 라고 할 때 물론 essen 동사도 먹는다라는 뜻이 있었지만 이것을 취하다, 가져가다, 먹는다의 뜻도 가능했던 nehmen 동사는 불규칙이었죠.
네. 네.
du랑 만나면 nehmen이 nimmst.
Nimmst.
이거는 꼭 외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불규칙이 심하기 때문에 외워두시면 좋고요. 그랬더니 아마도 페터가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Aber mir라고 했고요. mir라는 애는 나에게라는 뜻인데 얘가 주어가 될 수는 없을 거예요.
네.
은는이가만 주어가 되니까요. 여기서 주어는 예, das Brot가 주어일 텐데요. 이 빵은 gefallen 동사를 사용하라고 했는데 3인칭 단수 주어가 왔으니까 gefallen이 gefällt로 Umlaut 붙여서 불규칙 어미 변화를 하게 되겠죠.
Gefällt.
그 다음에 nehmen 동사를 ich에 맞게 쓰면은 ich nehme 이렇게 되겠네요.
Ich nehme.
그럼 5번부터 쭉 한번 제가 읽고 독일어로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저 바나나 먹을래요?
Mama, ich esse die Banane.
아니야, 페터야, 너 이 빵을 먹어라. 빵을 먹는다.
Nein, Peter, du nimmst das Brot.
약간 이게 평서문이긴 해요. Du nimmst das Brot. <laughs> 이렇게 하면 약간 명령에 가까운 느낌이 들고요.
네.
근데 그 빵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이 빵 안 먹을 거예요.
Aber mir gefällt das Brot nicht. Ich nehme das Brot nicht.
네, <laughs> 그러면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국어 문장 전체를 독일어로 바꿔보는 거 해볼 거고요. 너는 무엇을 먹느냐? 의문사 무엇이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의문사, 동사, 주어 순서대로 만드시면 되겠죠. 무엇이라는 독일어는 was라는 의문사가 있었고요.
Was?
주어는 너니까 du를 먼저 써보고요. 먹는다라는 동사, essen 동사를 do에 맞게 바꾸면 isst가 되겠죠.
Isst.
너 뭐 먹어? 라는 거는 네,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Was isst du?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요. 9번부터 풀어보면 이번엔 그가 뭘 먹느냐 이런 질문을 해볼 거예요. 똑같이 무엇은 was가 되고요.
Was?
er가 주어일 때 essen 동사도 ist였습니다.
Isst.
do랑 똑같이 ist가 되고요. 즐겨 먹는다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즐겨라는 것은 gerne 또는 gern도 괜찮을 것 같아요.
Gerne. 네.
예, 네. 그는 무엇을 즐겨 먹느냐?
Was isst er gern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엔 당신이라는 주어가 왔습니다. 역시 똑같이 무엇을이라는 의문사 있으니까 was, 그런데 당신 Sie는 대문자로 쓰시고요.
Was?
그리고 동사는 원형 essen이 와야 되겠죠.
Essen.
무엇을 즐겨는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무엇을 드시나요, 당신은?
Was essen Sie?
네, 11번은요. 뭘 즐겨 드세요? 요것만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추가해서 써보자면 was essen Sie 해놓고 gerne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당신은 뭘 즐겨 드시나요?
Was essen Sie gerne?
네, 12번 보겠습니다. 그 빵 먹어? 여기서 우리말 주어가 생략된 거 보이시죠? 너 그 빵 먹니?
네.
너라는 말이 생략된 것 같아요. 주어. 우리말로는 이렇게 주어를 많이 생략하는데 독일어는 주어를 많이 생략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꼭 쓰는 거죠.
네, 꼭 써야 돼요.
보통 ich일 때 만약에 생략된다고 해봐야 ich일 때 겨우겨우 생략될까 말까인 것 같고 거의 다 주어는 잘 써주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독일어에서는. 그럼 너라는 주어를 넣어서 이번에는 was라는 게 없어요.
음, 네.
무엇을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동사가 맨 첫 번째 자리에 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 나머지 거가 오면 되겠죠.
음,
그럼 너 먹느냐라고 물어보려면 isst du 라고 물어보고 그 빵을 넣어보면 네, das Brot는 중성이고요.
음. Isst du das Brot?
을 먹어야 되니까 사격으로 쓰인 거겠죠.
네.
너 그 빵을 먹니?
Isst du das Brot?
네, 13번 보겠습니다. 그 여자는 독일어로는 die Frau이고요.
Die Frau
먹는다.
isst.
essen 동사이지만 동사 원형 쓰지 않고 3인칭 단수하고 만났을 때 isst 이렇게 변화를 했었습니다.
네.
하나의 스프를 하면
Eine Suppe.
Suppe, Suppe 보면 왠지 스프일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여성 명사여서 eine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 여자는 스프 하나를 먹는다.
Die Frau isst eine Suppe.
네, 14번 보겠습니다. 먹니? 하고 물어봐야 되니까 동사 맨 앞에 넣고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그 남자는 der Mann이고요.
Isst der Mann
그 치즈를 어떻게 될까요?
den Käse?
네, Käse 치즈는 남성이어서 그 치즈를 할 때 남성 사격 den을 써주셔야 됩니다.
네.
그 남자는 그 치즈를 먹니?
Isst der Mann den Käse?
네, 15번 보겠습니다. 나는 먹는다.
Ich esse
네, 그리고 그 사과를 네, 사과도 남성이어가지고 der, des, dem, den 남성 사격가 있네요.
den Apfel. 네.
나는 그 사과를 먹는다.
Ich esse den Apfel.
네, 16번 볼게요. 너는 말한다 동사는 네, sprichst였는데 여기가 불규칙이었던 부분이었고요.
Du sprichst. 네.
다음에 한국어를 네, 잘한다 먼저 써볼게요.
일단은 네. <laughs> Gut.
Gut, 한국어, Koreanisch인데요.
Koreanisch.
이제 이것도 제가 질문 되게 많이 받는 건데 영어랑 좀 헷갈리시거나 영어를 너무 잘하신 분이 오히려 더 헷갈려 하시는데 이렇게 많이 쓰고 싶어 하세요. 또 spricht Koreanisch gut 이렇게 쓰고 싶어 하는데 써도 되나요? 이렇게?
별로 자연스럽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이해가 되는데, 근데, 아직 조금 어색했나 봐.
뭐라고 하는지는 이해되는데
<laughs> 좀 그런 느낌이 나요.
어허, 어허. 무슨 말을 하는지는 이해는 할 수 있겠지만 잘한다라는 거 뭔가 부사가 목적어를 꾸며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네네. 네.
목적어를 좀 뒤에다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랑 비슷한 게 gut하고 gern 같은 거 있죠. 뭔가를 즐겨한다, 뭔가를 잘한다라고 할 때 여기 목적어가 올 거란 말이죠.
음, 네.
목적어가 오는데 gern 다음에 목적어, gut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까먹으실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축구를 즐겨 찬다 이럴 때 ich spiele Fußball gern이 아니라 gern Fußball, gut Deutsch 이런 식으로 gut하고 gern 다음에 목적어 써주는 게 더 자연스러운 편이다 라고 기억해 주세요.
Fußball. 네.
자, 너는 한국어를 참 잘한다.
Du sprichst gut Koreanisch.
그 다음에 17번 보겠습니다. 그는 근데 죽는다가 sterben이었는데 불규칙이었죠.
Er
그가 죽는다가 되려면 stirbt로 바뀌었었어요.
stirbt.
이렇게 a가 e로 바뀌는 불규칙 동사였습니다. <laughs> 마지막 문장이 조금 <laughs> 그는 죽는다 이런 문장이었네요. 여러분, <laughs> 네, er stirbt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Er stirbt.
그러면 17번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27강에서 29강까지 배웠던 내용을 복습해봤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복습 문제는 끝나지만 여러분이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essen 동사, sprechen 동사, sterben 동사 복습이 충분히 되었는지 꼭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Tschüss!
Tschüss.